그리고 환경 설정을 할 때도 에러 메시지가 뜰 수가 있습니다. Windows, Mac 둘 다요. 둘 다 에러 메시지가 뜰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소프트웨어 전공, 인공지능 전공이시기 때문에 다른 파이썬이라든지 자바라든지 데이터베이스 에스큐엘이라든지 혹은 다른 language에서도 코딩을 하시다 보면은 에러가 빈번하게 발생하실 수가 있어요. 그럴 때 해결 방법은 에러 메시지를 copy and paste를 하셔서 에러 메시지가 뜨잖아요. 에러 메시지가 뜨면 그 텍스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혹은 일부를 복붙을 하셔서 구글에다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구글에다 검색을 하셔서 한글로 그 에러 메시지에 대한 해결책이 나오면 좋겠지만 영문으로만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고 다른 사람들이 밑에 댓글을 달아놓은 게 있을 거예요. 동일한 에러를 겪으신 분들이 이미 해결을 해서 달아놓은 댓글을 읽어보시고 따라 하시면서 에러 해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에러가 났을 경우에는 그 에러 메시지를 그대로 copy and paste를 하셔서 카피하셔서 구글에 붙여넣기 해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검색을 하시고 파이썬이나 자바나 데이터베이스 에스큐엘이나 동일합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셔서 에러 메시지, 동일한 에러 메시지를 겪은 사람들이 남겨놓은 댓글이라든지 포스트를 참조하셔서 한글이 있으면 좋고 한글이 없으면 영문을 참조하시는 수밖에 없겠죠. 번역기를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에러 메시지를 본인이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교정하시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글 말고도 스택 오버플로우 닷 컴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 사이트는 전 세계의 개발자들이 거의 다 모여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에러 메시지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C도 있고 파이썬도 있고 자바도 있고 Node.js, Vue.js, 하여간 거의 모든 language에 대한 에러 메시지가 거의 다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에 검색을 하셔도 좋지만 스택 오버플로우 닷 컴에 들어가셔서 직접 검색을 하셔도 굉장히 유효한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